3판 2선은 솔직히 부담되잖아요. 근데 승자전으로 가면 최종전이 확보되기 때문에 1경기를 이겨놓는 게 진짜 엄청난 메리트가 있지. 자, 제가 그리고 이번에 영진이 연습을 도와줬기 때문에 와, 12시 6분 나누기 힘든데 잘 나눴다.
첫 번째 대결 시작됐습니다. 테란 유영진 선수예요. 12시 빨간색입니다. 이에 맞선 프로토스 김윤중 선수 4시에요.
야, 표정이 그냥 영진이가 더 비장한데?
오늘 경기 펼치는 김윤중 선수. 사실상 보내준 판짜기 상대를 흔드는 그 모습들을 보여주게 될 것인지.
자, 일단 뭐 시작은 크게 뭐 상관없을 것 같은데.
돈 두꺼비.
<laughs> 돈 두꺼비 뭐야?
네, 두꺼비라는 그런 면모.
<laughs>
예.
예. 일단 돈 계산에 상당히 동남자나요.
Pylon을 150원이 줬다?
그렇죠. 돈과 계산. 그 정도로 두꺼비라는 얘기가 이제 단단하다.
<laughs> 두꺼비.
그 물량을 있다.
<laughs> 와, 윤찬이 몽군 뭐야?
유영진 선수는 승률이 60.6%예요.
몽영어라는 불리는 이유가 있네.
꽤 놀라운 승리를 보여주고 있죠.
토스전 승률이 2등이네?
두 차례 할 수 있는
와, 이재호는 전적이 왜 이렇게 많아, ASL에서. 토스전만 50몇 전인데?
타이밍과 운영하고 여러 가지로 이제 점점 단점들이 없어지는 듯한 모습이 보여지기는 하는데 ASL 본선 무대에서 테란전에서 보여준 물량이 또 상상 초월하는 이런 경우도 많이 나와서 확실히 좀 승자를
자, 서로 무난한 본진 플레이예요. barrack 더블이나 생더블이 없는. 이 서치 느리게 가고 있는데 윤중이가 이거 제가 연습해줬거든요. 윤중이는 서치 안 가거나 늦게 가서. 이 맵은 8시 뭐 안 좋은 거 없죠?
앞마당 혹은 탱크 상태에서 물량 많이 뽑아내고 힘으로만 밀어내는.
솔직히.
네.
일단 뭐 무난하게 하고 있고, 토스가 서치가 안 하는 거 보니까 아마 19대 같은 거 준비한 것 같은데, 윤중이는 이제 드라 사업을 안 찍고 좀 째는 거를 별로 안 좋아해서 21렉 같은 거 할 수도 있고요.
네. 뭔가 이제 준비되어 있는 척하면서 실제로는 본인이 가장 잘하는 그런 수를 던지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뭐 유영진 선수는 귀담아 안 들었을 가능성 선택한 빌드에 따라서 이런 활용을 하겠다, 자신의 타격을 정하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지 않을까 싶고요.
사업 찍고. 태경 피셜 리버 캐리어 하기 좋다. 이 맵은 언덕 좀 있어서 괜찮은 것 같긴 한데 터렛도 좀 안 박히고 잘 모르겠어요. 열덩이빨이 있어서 토스도 좀 지상 유닛을 하려고 하는 것 같고.
barracks 생산 또 들어갑니다.
자, 사업 찍었죠?
네.
말한 대로 21렉 정도 하겠네요.
였다가 네.
리버 캐리어 해줬죠?
안 나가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도.
쭉 좀 들어가고 있는 상황인데요.
캐리어 같은 것도 연습해줬고. 윤중이가 진짜 나랑 비슷하게 하는데 21렉 노서치 21렉도 해줬는데, 이렇게 하고 내기랑 probe 각각 가는 거.
또 앞마당 빠르게 가져가는 게 최적화의 그 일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도착을 준비는 했.
앞마당.
드라만 서치 가네?
팩토리도 완성됐고 일꾼 좀 올리고 있는, 지금 나가면서 돌아서 다시 들어오는데요.
Pylon까지 찍고 투드라 찍었고 pylon 찍고
정찰 겸
이러고 25에 로보 짓는 거 딱 이거는 해준 그건데.
경찰에 좀 신경을 많이 쓰면서 SCV를 추가 dragoon으로 좀 잡겠다라는 의미로 보입니다.
자, vulture 나가는 거 봤고, 오, 드라피 쉴드 다 까였고.
지금까지는 뭐 다른 이상한 행동을 하지 않겠다. 뭐 정직한 부분을 좀 표현하고 있는 것 같아요.
기분이 이러면 안 좋죠. 그래도 초록색에서 노란색으로 됐기 때문에.
네, 일부 잘 빠져나왔습니다.
자, 25로보. 아, 이거 충분히 연습해준 그 경우의 수 안에 있는 빌드인데, vulture 과감하게 한번 SCV 만약에 저 드라가 따라온다면, 오, vulture 들어간다.
vulture는 마린과 SCV가 dragoon과 맞닥뜨렸을 때 자신의 정찰 SCV 전개하면서 옆구리로 지금 빠져나왔거든요. 예. 자, vulture 컨트롤 하고 있습니다. Vulture.
네.
SCV를 잡으러 가면 안 되죠?
어우, 와, SCV로 낚시 잘했는데.
그렇죠.
되게 정직해요.
자, 그래도 1시에 SCV가 살아있고 저거 돌아오면 또 기분 좋거든요, 테란이.
사업까지 보여줬고 로보틱스까지도 지금 순차적으로 올리는 그 상황인데, 그러니까 이제부터 어떤 선택을 하느냐가 중요하겠습니다.
저 로보 2개까지 완벽하게 해줬어.
자, SCV 빠져나왔고 vulture도 빠져나와 있기 때문에 깊숙한 공간에다가 마인을 또 매설을 한다거나 할 수도 있거든요.
내가 윤중이는 선리버 같은 거 별로 안 좋아한다고 했는데 가끔씩 하긴 해도 선리버 잘 안 한다고 막 그랬거든요, 제가.
dragoon 생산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이러면 영진이가 빌드를 준비를 되게
네.
확실하게 자신의 터렛을 이 맷집을 좀 불려가는 듯한 모습입니다.
잘했기 때문에 영진이한테 괜찮겠는데 기분이?
선수가 별다른
네.
자, 옥터리에 pylon까지 추가
좀 찔러보기.
네.
pylon.
Vulture mine
네.
자, 뒤에 바뀌나요, 이거?
깊숙하게 매설할 수 있습니다.
자, 위에 지금 두 개입니다. 이거 먼저 vulture 먼저 vulture 먼저 vulture 하나.
아, vulture 하나. 아이고, vulture 하나는 좀 아깝고.
자, mine 하나 지금은 심었고요.
네, dragoon 세 개.
퇴로는 지금 현재 확보가 되긴 했습니다.
근데 윤중이 드라 움직임 너무 좋은데?
쪽에도 dragoon 배치.
한번 찔러보기를 통해서 뭐 vulture를 했습니다만 상대방의 뭐 이전 한 생산을 보면서 이제 빠른 테크를 통한 뭔가를 하지 않겠구나 정도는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와, 3덱 바로 먹는다. 이거 만약에 3덱 요 타이밍에 먹어지고, 이제 영진이가 후속으로 또 유닛이 나와
네.
그래서 인터뷰에서 이제 보여지는 부분들은 거의 블러핑에 가까운 경우들도 많아요.
있는데 찌르기를 들어갔는데 그 찌르기가 쉽게 막혀버린다.
저를 이용을 해서 예, 본인이 가장 타이밍에 힘으로 밀어버리거나 뭐 하겠다라는 생각.
이러면은 기분이 너무 좋거든요, 토스 쪽이. 3덱 진짜 빠르게 잘 지었는데? 저 vulture?
트리플 nexus를 펼 수 있는 지역에 vulture 난입 같은 이상한 보면서 mine도 매설하지 못하게 만들었단 말이죠.
이런 거 한 대 한 대 맞아놓는 것도 이제 찌르기 build기 때문에 저 dragoon한테 한 방 덜 맞아도 된다, 이런 심리적인 안정감 같은 게 있어서 되게 중요하고요, 체력 관리.
네. 네, 탱크 좀 두 개에다가 자, 병력 갖추고 좀 아래쪽 내려가고 있는 상황인데요.
네, 있고
여기는 mine.
자, 3탱.
탱크 셋에 지금은 뭔가 게이트웨이를 늘릴 만한 시점을 한번 노렸어요.
와, 옵저버 경로 피해서 잘 돌아갔고.
지금 시야에 없습니다.
예.
테란 병력이.
네.
자, 이거 4드라 나와 있는 거 순식간에 만약에 mine 같은 거 잘 바뀌면서 비벼지면.
reaver도 늦고 지금은 nexus를 굉장히 빨리 지었기 때문에 이거 좀
탱크에다가 vulture가 자,
자, vulture, vulture. 뒤에 mine.
자, 위에 4vulture.
vulture 여기가 지금 병목 구간이라 사실 이 지역 잡히면 엄청 골치 아픈데.
네.
근데 dragoon 좋다.
자, 밀면서 지금 들어가고 있어요.
observer는요. 자, observer도 급합니다.
네. 자, 여기 뒤로 뒤로 노리고
자, 근데 이제 여기서 체력 빠진 dragoon.
위험해요, 위험해요.
노리고 태클 태클 태클.
저 dragoon.
옵저버가 뒤에서 지금은 따라오는데, 자,
와, 두 마리 이거 진짜 크다.
네, 있습니다.
아, 이거
안쪽으로 하나 지금 잡아놓고 들어가죠.
mine 박히면서. 와.
그래도
탱크 공격 꽤 괜찮네요.
근데 운 좋게 dragoon이 딱 나오긴 했는데, Vulture.
네. 예, 아, vulture끼리 꼬였는데 지금은 탱크가 죽질 않아서 저 탱크를 기반으로 vulture를 계속 찍어서 볼 수
네.
와, 근데 이거
있거든요.
자, 이거 옵저버 남아 있어요.
이번이 진짜 위험한데, 언덕 끼면서. 와, siege mode까지?
dragoon들이 체력이 좀 많이 빠져있기 때문에 싸워볼만 합니다.
오우, 야, 지금 네
자, 반응이 예.
와.
기가 아파요.
네.
예, 건들기만 하면 어?
자, 이거 당장의
자,
이거 딸피가 3개인데?
셔틀과 두 기 정도는 필요할 것 같은데 말이죠.
네.
터렛까지 지어져요?
네, 지금 많이 맞았습니다.
이게 지금 구석에 몰린 상태에서 저 dragoon이 그대로 지금 잡아먹히는 상황이 되면은, 아, vulture 난입 진짜 까다롭게 하네요.
이러면서 무서운 게 이제 테란의 저 가스가 factory로 환산되는 거거든요?
상대를 귀찮게 합니다.
와,
자, nexus 쪽으로 포격이 좀 빠졌고,
짜증난다.
자,
자, 내리면서 이거 하나씩. 자, reaver 나왔어요.
지금은 병력이 가장 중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프로토스.
네.
네.
저 한 번만 밀어내면 되거든요.
그렇죠.
네.
근데 이거 지금 자원을 이미 못 파고 뭐 이런 게 되게 커서, 후속 vulture,
지금은 탱크 셋에 vulture 난입되는 게 자꾸 앞마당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이 상태에 묶여 있어요.
네.
이게 묶여 있는 게 문제입니다, 지금.
자, 추가 탱크까지 좀 들어와요.
자, nexus가 터지기 전에는 전투 한번 펼쳐야 됩니다.
근데 저 probe를 좀 잡거나 해야 되는데.
네. 그리고 이제 어떻게든 여기에 이 많은 수의 dragoon을 좀 보내주면서 적어도 nexus를 파괴 못하도록 probe라도 많이 잡고 했었는데 지키기만 한다면
자, reaver로
그렇죠. 아직 probe는 아직 뭐 nexus가
자, 뭐 잘한 거죠.
nexus를 지키고 싶어 할 것 같은데 토스는?
깨진 것도 아니고 probe도 뒤에 숨어 있어요.
네. 자, 대기 중입니다. 지금 내린 위치 지금 보고 있는 상황인데요.
네. 아, 무리해서 안 싸우네요.
네, mine 매설 해놓고 mine 둘. 자, 안쪽으로 내려놓고 한번 싸움 겁니까?
와, nexus 깨졌다. 이러면은 저 3탱크로 얻을 수 있는 이득은
계산하고 있어요. 아, 이거
아, 이거
다 취했고.
깨졌습니다.
참았는데 이게
네.
와, 본진도 대비가 다 되어 있고요.
탱크 지금 그나마 탱크 3개밖에 없고 vulture 저게 전부였거든요.
네. 자, 뒤에 mine 라인에 좀 걷어내면서 뒤쪽으로 여기 reaver reaver
네.
아, reaver 버그 자리.
reaver.
자, 탱크 좀 뺍니다.
예, 탱크 뒤쪽으로 빠지면서 어차피 이거는 죽을 병력이거든요.
네.
상대 병력을 다 잡고 지금은 어느 정도 잡고 죽겠다라는 생각입니다.
네.
저 전방에 있었던 dragoon들까지 함께 내려와서
여기서 포격 계속 이어지고 있어요. 오.
아이고 마이, 아이고 아이고.
넥서스를 파괴하면은 이거는 이 넥서스가 파괴되기 전에 비해서 포지션이 그렇다고 해서 더 많아진 건 아니었단 말이에요.
근데 인구수가 왜 이래? 왜 20 차이가 나?
네.
조금 더 이 수비를 할 때 공격에 신경을 빨리.
자, 6패까지.
네. 위에 넥서스를 가지고 있다는 거를 경기에서 보여주고 있어요.
아니, 눈에 보이는 이득은 많이 봤는데 인구수가 왜 이렇게 SCV도 많은데?
네, 셔틀에 리버가 있고 살짝 그 담장 쪽을 넘어가는 듯한 액션을 보이니까 이후에 터렛 짓고 수비하려고 하는 이게 예, 공격이 자,
본진에 방어타워를 많이 지어서 그런가? 인구수 보면은 토스도 할만해 보이는데요?
셔틀 날립니다.
예, 대비는 뭐 거의 잘 돼 있어요.
신기하네. 인구수가 이렇게 차이 나네?
이게 자, 골리앗 있어요.
오, 와.
와우.
와.
와, 이런 걸 보여주네요 이제.
예, 원래 아이디가 셔틀이었어요.
네. 그렇죠, 그렇죠.
예.
저기 골리앗 나오는 거 확인하고 빠져나갑니다.
네.
큰 데미지는 주지 못한 상황에서.
아, 토스가 좋은 것 같긴 한데, 아, 근데 인구수가 이제 팩토리가 다 늘어났기 때문에 좀 좁혀지는 것 같긴 해요.
상황에서 약간 좀 이 팩토리를 빨리 늘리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이제 좀 좁혀지는 것 같긴 하다.
옵저버가 상대방 병력을 막기 위해서 최대한 좀
거나 마찬가지라 이제동이 필요한 상황이라서 사실 요 전진은 지금 가지고 있는 병력으로 저지를 시켜야 되거든요.
자, 이거 나온 투리버가 속셔가 있기 때문에 이거 잘해야 되고, 인구수 10몇 차이면 이제 테란이 충분히 할만한 상황이고, 옵저버 커트,
네. 됐고.
6팩 타이밍 러쉬예요.
와우, 너무 잘하는데?
네. 자, 언덕 위쪽에 시즈 모드 하면서 자, 포격 범위까지.
영진이가 이거 리버 아케이드 상대로 탱크 전진이 되게 좋은 편이거든요?
병력 압박을 좀 이어나가고.
근데 이렇게 vulture 하나씩 흘리면은 타이밍 안 나올 텐데?
게 아니라 이 병력들이 위로 올라가서 위에서 dragoon과 대치를 해야 됩니다.
응? 예요.
이건 리버가 시간 끌면서
와우, 방금 데미지.
스캔.
리버.
와, 리버 하나!
또 위쪽까지 올라가려고 지금 작업 중이거든요.
와, 근데 언덕 끼면은 사진 셔틀 하나 더 있나요?
아, zealot이 늦어요. zealot이 결국 적재공간에서 그걸 막으려다가 좀 생긴 손실이 있어서 발업 zealot이 당연히 좀 늦습니다.
이거 드라수가 많아서 먹을만도 할 것 같은데? 와, 근데 two reaver였으면 확실히 좋았는데.
다 올라왔어요.
오, 약간 면상, 와, 리버!
그라운드.
아이고.
자, 들어가서 막 내몰려고 하고 있는데 포격에.
이러면 이제 드라점사하는 스킬이 좋아서.
탱크가 일단 언덕 위에 올라왔기 때문에 언덕 파정을 제대로 못 봤고요.
네.
네.
아, 이게 리버가 있어서 딱딱 싸줬으면은 뭔가 막았을 것 같긴
자, 여기서 지금 위쪽은 녹았습니다. 됐어요. 예.
거의 끌려 들어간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한데, 토스가 dragoon이 많아서.
네.
결국은 없죠.
자, 입구 쪽으로 이제 포격이 닿는 상황이고.
와, 자리 제대로 잡았네요.
예.
인구수 이 정도 앞서는 건 이제 테란 쪽에서는 의미가 없고, 아, 발업도 되기 직전이었네.
정우 선수의 그 공격에 의해서 좀 프로토스 입장에서 많이 좀 짜증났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크리스탈이 한번 파괴되고 늦게 활성화됐음에도 미네랄 소화가 안 됐습니다.
은근슬쩍 막을만했다 진짜.
네. 자, 그래서 이 허리를 지금 자르려고 지금 준비 중인 상황이거든요.
영진이가 저기 탱크 진출 좀만 버벅이면서 천천히 했으면은 강 싸먹히는 상황 나왔을 것 같은데.
네, 최대한 지금은 참았다가 폭발시켜야죠. 지금 언덕 위로 바로 뛰어 마인 대박, 마인 대박 노리는 거예요.
오, dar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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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rk.
마인 대박.
어우. 자, 정리됐고. 자, 뒤쪽에는 탱크 라인.
SCV도 나오고 3컴도 지으려고
언덕을 제압하는 입장입니다.
지금 굳히기 들어가고 있는 상황인데 여기 지금
하고. 여긴 좁아서 안돼.
자, 리버.
와, 골리앗. 와, 아유, 잘한다
아, 병력.
아, 저 병목 구간, 이 병목 구간에서 다
영진이가.
네, 너무 세게 들어와요.
죽었어요.
네, 여기서 완전히 잡아먹습니다.
연습이랑 대회 때 이렇게 똑같이 하기 힘든데.
네.
예, 주요 유충지를 지금 내준 상황.
GG.
취재 첫 번째 대결.